자, 제목은 구름, 구름 공항입니다. 어, 데이비드 위즈너 혹시 기억나나요? 데이비드 위즈너? 기억나, 기억 안 나요? 우리 시간상자 기억나요? 네, 그 글 없는 동화책 우리 어, 데이비드 위즈너의 작 이렇게 곡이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글이 없는 어, 동화책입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내용일까? 한 아이가 어, 이렇게 열차를 타고 여행하는 것 같죠. 그리고 어, 여러분들 그런 적 있죠? 이렇게 차나 이런 데 습기가 차면 막 그리, 손 도장도 찍고 발도장도 찍고 이러면서 그림 그려, 그림 그린 어, 그런 적 있나요? 이, 학, 이 아이도 어, 그런 것 같아요. 문어도 그리고 어, 물고기도 그리고 그런 것 같아요. 책 좀 읽어라 라고 늘 말하는 제이미를 위해, 언제나 기쁨이 되는 도로시 브라일라를 위해, 이렇게 어, 데이비드 위즈너가 어, 이 아이들을 위해서 아마 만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글 읽기 싫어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림으로만 어, 그림책을 만든 것 같아요. 한 도시에 어, 이렇게 멋진 높은 건물 같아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라는 어, 이 빌딩에 한 아이와 또 아이들, 어, 또 엄마로 보이는 선생님인지 엄마인지 이렇게 함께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아, 전망대네요. 전망대 제일 꼭대기 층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뭔가 뿌연 것이 보이는데 아마 제일 높기 때문에 어, 구름이나 뿌연 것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 소년의 갑자기 모자가 없어졌어요. 근데 어, 옆에 뭔가 나타났죠. 그리고 이 소년의 모자와 목도리를 누군가 쓰고 있어요. 어, 그 누군가는 뭐야? 구름이야.
구름.
어, 근데 구름이 이렇게 손도 있고 얼굴도 있는 구름이었어요. 그래서 소년은 자기에게 빨리 모자를 달라고 했겠죠. 목도리는 줬는데, 그랬더니 이 구름이 구름 모자도 씌워, 씌워주고 구름 목도리도 씌워주고 이러면서 어, 장난을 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구름은 소년에게 전망대로 한번 어, 살펴보라고. 음. 그랬더니 이 소년이 살펴보자 어, 구름 친구들이 엄청 많이 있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이 소년은 어, 구름이 가리키는 곳을 따라 아마 여행을 할 것 같아요. 구름을 이 소년을 태우고 멀리 날아갑니다. 그리고 한 곳에 도착하죠. 여기가 어딜까? 저 멀리, 그죠?
구름
멀리 이렇게 딱 보이죠? 구름 공항이 보이네요. 음.
맞습니다. 구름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 구름과 소년은 구름공항으로 도착했어요. 어, 도착해보니까 무슨 어, 저기 뭐죠? 전광판에는 삭각구름, 양떼구름, 안개구름, 비구름 뭐 이런 것들이 예, 돼 있고 출발 시간도 돼 있고 어, 정말 이렇게 음, 공항이네요. 그죠? 음, 그리고 사람들이 뭔가 점검도 하고 있고 그랬습니다. 뭔가 서류를 들고 있는 구름들도 보이네요. 아마 입국 심사, 그러니까 어, 나라를 들어가려면 심사를 받아야 되거든요. 아마 입국 심사를 기다리는 구름들 같아요. 그리고 뭔가를 적습니다. 음, 아마 어, 이게 구름 모양이, 모양은 있는데 어, 자기 얼굴이 없어서 그런지 예, 뭔가 구름들이 뭔가 난처한 표정을 짓고 있죠. 음, 이 소년에게 뭔가 도와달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음, 소년은 잠시 보더니만 어, 하나하나 그려주기 시작해요. 아, 이 소년이 입국 심사를 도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이 물고기를 보면서 자세히 그림을 그려주고 그래서 이 구름들이 자기의 모습이 그린 어, 이 소년이 그린 어, 그림을 들고 하나둘 몰려옵니다. 사람들은 뭔가 깜짝 놀라는 것 같지. 왜 깜짝 놀라고 있을까? 음, 너무 잘 그려서 놀랬을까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뭔가 비장한 가, 표정으로 이렇게 막 걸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보니까 어, 종이를 찢는 사람도 보이네요. 그리고 어, 안경 쓴 사람은 이렇게 뭔가 가르치면서 구름이 이렇게 생겨야지요 하면서 뭔가 하는 것 같아요, 왠지. 그래서 소년이 그 그린 그림이 마음에 안 들었던 모양이죠. 구름의 모양에 대해서 이렇게 똑같이 생겨야 된다고 아마 이 사람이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뭔가 당황스러웠겠지. 구름이 너무 뭐 다양한 구름이 나오고 물고기 그림, 문어, 문어 구름 뭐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뭔가 당황한 것 같아요. 그러더니만 한 사람이 소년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놀랬죠. 아니, 얘가 대체 왜 있는 거지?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 소년을 끌고 어디론가 갑니다. 아, 택시 승강장이네요. 그러면서 구름 공항에서 맨하튼까지 가는 어, 이런 뭐 열차인가 봐요. 그리고 이 소년은 맨하튼까지 다른 구름을 타고 가게 됩니다.
이 구름이 어, 여기까지 마중을 나왔네요. 아, 배웅을 나왔네요. 그러면서 구름은 꼭 껴안고 이렇게 예, 갑니다. 그때 어, 선생님 같아 보이죠? 어, 선생님이 이 소년을 부릅니다. 급하게 이 소년은 어, 엘리베이터를 타게 되죠. 친구들도 뭔가 눈치챘는데 갑자기 소년이 이렇게 공중에서 쭉 날아오고 또 뭐 걷지도 않는데 이렇게 공중 부양을 하면서 가고 있죠. 그런데 어, 진짜 하늘에 이런 구름들이 나타난 거예요. 소년이 그려준 그, 그 구름들 있죠. 음, 뭔가 물고기도 고양이도 또 이 소년도 친구들도 정말 신기합니다. 이 사람들도 어쩔 수 없나 봐요. 소년이 그려준 그 어, 구름들의 모습 그대로 아마 하늘에 보내준 모양이에요. 구름 공항에서 말이죠. 음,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됐고, 음, 아마 이 그림책에서 말하는 게 뭘까요? 음, 뭔가 그 사람들의 그 창의력? 그죠? 어, 또 이런 것들이 그냥 구름 모양 하면 뭔가 획일화된 것 같잖아요. 똑같은 모양으로 해야 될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근데 어, 이런 것들 통해서 아, 이렇게 뭔가 하나로 결정된 게 아니라 다양한 모습이 뭔가 존중받고 어, 다양한 모습이 어, 또 좋다라는 거를 아마 말해주는 게 아닐까 선생님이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 이상 어, 어, 그림이 없는 그림책을 함께 읽어봤습니다.